네, 안녕하세요. 빌사남입니다. 제가 오늘은 또 신축 현장에 나와 있는데 성수동에 또 최근에 신축이 된 게 있어요. 엄청 <laughs> 보여요.
근래에 본 건물들 중에 규모가 그래도 제일 큰 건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맞아요. 요 근래에는 거의 한 4, 5층 정도 되는 규모의 빌딩들을 많이 봤는데 오늘 볼 빌딩은 8층짜리 빌딩입니다.
건물 자체는 지하 2층에 지상 8층짜리 규모예요. 예, 그리고 주차 대수가 8대가 필요한데 사실 주차 대수 1층에 다 자주식으로 설치를 해버리면 임대 공간이 너무 안 나오기 때문에 기계식 주차를 적용을 했고, 특이하게도 기계식 주차를 지하에다 설치하지 않고 지상에다가 설치한 그런 케이스예요.
네네. 예예. 그쵸. 네. 아.
네.
그 만약에 지상에 설치했을 때 이렇게 돌아 올라갔을 때 소음 같은 것도 발생할 수도 있겠네요.
네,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을 실내 공간하고는 이제 인접해 있지만 분리를 시켜놨고, 예, 최대한 소음이나 진동 같은 것들이 느껴지지 않도록 흡음재 같은 재료들을 적용을 했습니다.
네. 아, 네네. 음. 아. 그쵸. 대지가 몇 평이죠?
대지가 65평 정도 됩니다.
와, 65평이요.
네.
진짜 엄청 커 보여요. 이거 지금 <laughs> 거의 한 100평 정도의 느낌인데 대지.
그러니까 코너 필지고 또 도로변 측으로 건물을 최대한 붙여가지고 계획을 했기 때문에 보여지는 면적은 좀 크게 느껴지실 수도 있으실 거예요.
<laughs> 그쵸, 그쵸. 어. 지금 옥상에 올라왔는데 view가 장난 아니네요. <laughs> 진짜 여기에서 어떻게 보면 제일 높은 건물이잖아요. 요 앞에서.
네.
와.
물론 성수동에 이제 큰 건물들 많이 있긴 하지만 우리 필지 인접해서는 이제 옆에 있는 지식산업센터 외에는 큰 건물들이 없기 때문에 조망이 잘 확보가 돼 있죠.
네네. 그쵸. 네네. 아. 약간 서울숲까지도 보이네요. 살짝.
네.
저기 응봉산인가요?
네, 남산타워도 보이고요.
그죠, 그죠. 남산타워도 보이고.
네. 지금 옥상 바닥은 타일 마감으로 적용해서 시공하고 계시고요.
아.
저희가 이제 대지 면적에 따라서 법적으로 설치해야 되는 그 조경 면적들이 필요해요.
네. 그 조경 면적. 아, 여기 있구나. 네.
근데 1층에 다 확보하지 못해서 지금 옥상에도 일부 설치를 해서 법정 조경으로 인정을 받으려고 계획을 했습니다.
네. 아.
그 법규 관련된 얘기가 나와서 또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난간이 좀 높기는 해요.
네. 네. 그러네요.
네. 근데 사실 난간 높이가 법적 기준으로는 1m 20cm인데 그거를 어느 지점을 기준으로 보느냐에 따라 또 달라져요.
네네. 아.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는 바닥을 기준으로 보느냐, 그쵸?
여기 기준. 아, 예. 아, 여기 기준.
이 끝을 기준으로 보느냐.
아, 그렇구나.
그래서 나중에 사용검사 받을 때 파라펫이라고 하거든요.
네.
이 파라펫 끝선을 기준으로 1m 20을 확보하라는 의견이 나오기도 해요.
예예예. 아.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이렇게 하셨구나.
네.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8층인데, 아, 확실히 이 창이 이렇게 많이 나 있어가지고 엄청 커 보이네요. 여기 약간 테라스 공간도 있네요.
네, 8층에만 외부 공간이 있습니다.
이야, 이건 준공업 지역이 진짜 짱이네요. <laughs>
용적률 400%니까.
그러니까요.
네.
이것도 거의 400% 다 가까이 받는.
네, 다 채웠고요.
그죠?
대신에 준공업 지역이 가로구역별 최고 높이 제한이 있어요.
그게 몇 미터?
그게 이제 필지마다 다른데 지정이 돼 있는 필지가 있고 계산을 하게끔 돼 있어요.
아, 네. 예예.
그래서 토지에 대한 깊이하고 뭐 전면 도로에 대한 폭 이런 것들로 높이를 계산해서 제한을 받습니다.
아. 네네. 네네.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여기 저도 성수동 건물 보면은 400% 다 못 받고 막 300%대 다 지더라고요.
네, 그런 것들이 아마 높이 제한 때문에 용적률 확보를 못한 케이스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리고 저는 이런 아치형 창문이 되게 약간 뭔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이 느낌이 되게 좀 확 들어오는 것 같아요.
일반 창하고는 좀 다른 느낌이 있죠.
맞아, 맞아요.
그래서 이윤우 이사님께서 디자인 잡으실 때 그런 아치 형태를 좀 포인트로 해서 건물 전체에서 포인트가 될 수 있게 그렇게 좀 디자인해 주셨어요.
네. 아, 네네. 음.
그래서 전면부에는 큰 아치들이 3개 층을 연결하게끔 구성이 돼 있고, 이 측면에는 이렇게 각 층별로 작은 아치형 창문들이 있어요.
네네. 어.
그래서 이 패턴을 연속적으로 이어가기 위해서 우리 아까 외부 나갔었는데 거기도 아치형으로 개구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쵸, 그쵸. 네네. 약간 그 유럽의 뭔가 그런 건축.
클래식한 느낌이 좀 나기도 하죠.
맞아, 맞아요. 네.
그리고 대표님 항상 말씀하시는 것처럼 이제 계단실이랑 엘리베이터 홀에는 창이 있어야 된다.
네. 네네. 그죠, 그죠. 맞아, 맞아요.
네.
이게 있고 없고가 차이가 큽니다. 만약에 이게 없었으면 물론 이제 조명이 있지만 좀 되게 어두웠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엘리베이터 측에도 네, 나왔을 때 좀 전면에.
요렇게. 아, 여기 무조건 설치해야 되는 것 같아요. 약간 그 있잖아요. 약간 빛 들어왔을 때 그 느낌.
네.
<laughs> 그쵸?
이게 더 이제 해가 질 때 보면은 창을 통해서 이제 빛들이 떨어지는 그림자가 더 확연하게 져서 또렷하게 볼 수 있죠.
네. 그, 그죠.
그리고 저희 건물 규모가 있기 때문에 전층 다 지금 스프링클러 설치되어 있어요.
네. 여기 다 있네요.
네. 그리고 전열 교환기라 그래서 내부 환기해주는 그런 시스템 적용되어 있고요.
네. 어, 음,
이게 이제 전열 교환기라는 제품이고요.
네네.
급배기구를 통해서 공기를 순환시켜줍니다.
어, 음. 여기가 이제 화장실이죠.
이쪽은 이제 화장실.
아, 음,
화장실은 복도를 통해서 남녀 구분되게끔.
네네.
상부층하고 좀 다른 점이 이제 창의 위치들이, 크기들이 좀 달라요.
네. 아, 그러네요.
네.
작아졌네요.
네, 위층에는 창들은 이제 바닥까지 내려오는 큰 타입의 창이었다면 여기는 이제 하부에 이제 턱이 있는 타입이고, 이쪽 화장실 있는 구간인데 여기가 지상 기계식 주차 상부 지붕이에요.
네네. 음. 네네. 네. 아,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이제 높이가 좀 필요하기 때문에 한 단이 생겼어요.
네네.
네, 그런 부분이 조금 다르고, 3층 가시면 또 내부 공간 창의 위치들이 또 다 달라집니다.
어. 아. 어. 여기는 좀 뭐라 해야 되지? 아까는 좀 환한 느낌이었다면 여기는 뭔가 좀 집중되는 느낌?
네.
약간 그런 <laughs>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 창의 위치나 크기에 따라 좀 그런 이제 공간적인 분위기가 좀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게.
그죠, 그죠. 아, 아, 여긴 또 이제 이렇게 아치형으로.
네.
아,
이제 1층부터 3층까지 연결되는 큰 아치창이 3층에서는 이제 보여지는 거죠.
네. 어, 그 여기는 오피스도 있지만 이제 약간 근생으로도 줘도 될 것 같아요.
네, 저층부는 좀 근생 용도도 고려를 하고 있는데,
네네. 그쵸. 뭐 식당이나 뭐 이런 것도 괜찮고. 여기가 이제 그 기계식 주차장.
기계식 주차, 예.
어,
그래서 4층까지는 큰 면적을 좀 쓸 수 있었으면 1, 2, 3층은 면적이 좀 더 협소해져요.
네. 아, 그렇구나. 이게 층마다 좀 공간이 재밌는 것 같아요.
네, 이게 창문의 형태하고 크기 위치에 따라서 층별로 그 느낌이 다르죠.
맞아, 맞아. 진짜 이 건물에는 다 있는 것 같아요. 아예 열려 있는 거, 조금 닫혀 있는 거, 그 다음에 좀 아치형으로 다른 형태로 열려 있는 거.
다른 형태, 예, 다른 형태.
이렇게.
네, 우리 많이 봐왔던 바닥부터 천장까지.
네네, 일반적인.
예.
음. 네, 아유, 저희는 지하 1층에 내려와 있습니다.
사실 지하층 공간을 더 크게 써야 되는데 이 기계식 주차 이제 하부 피트가 있기 때문에, 예, 그 면적을 다 활용하기는 어려웠고요.
네. 아, 이것 때문에. 아, 피트 때문에 이렇게 돼 있구나. 아,
저희 지하 같은 경우에는 비상탈출구나 피난계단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예, 예.
네, 저희는 이번에는 비상탈출구를 계획을 해서, 예, 여기 이제 사다리가 설치될 예정이에요.
어. 아, 아, 네네.
예. 지하 같은 경우에는 이제 <clears throat> 습기 차원에서 이제 보호해주기 위해서 방습벽이 설치되어 있어요.
네. 어,
저 안쪽으로 혹시 누수가 됐을 때 물을 처리해주는 물길이 있고, 예, 그걸 한번 보호해주는 그런 벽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네. 흘려내리게, 아, 그 꼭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아무래도 신축 건물이다 보니까 지하층까지도 엘리베이터 다 연결되고요.
네네.
네. 저희 기계식 주차장은 총 8대가 돌아가는 수직 순환식이고요.
네네.
기계식 주차는 이제 준공 검사를 다 받았어요.
아, 네네.
근데 이제 앞쪽에 이제 주차장 바닥에 포장이랑 이런 마감들이 좀 남아가지고 내부에도 턴테이블이 있고 외부에도 <laughs> 턴테이블이 있어요.
턴테이블. 아, 네네. 아, 그쵸.
저희가 네, 한 번에 이걸 진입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으니, 예, 외부에서도 이용하실 수 있게 턴테이블을 설치했고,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돌려가지고. 그죠, 그죠. 아. 그러니까 그 차라리 그냥 기계식으로 설치한 게 나은 것 같아요. 이거 지금 1층 면적 다 날리기에는 사실 여기가 좀 상권이 생기고 있는 곳이기는 해가지고 그 1층을 살려놓은 게 되게 좀 잘한 것 같아요.
네, 네. 1층 임대 문의가 굉장히 많이 오고 있어요.
그쵸. 예. 만약에 준공업 지역에 여러분들도 땅이 좀 크지 않은데 이렇게 좀 높게 신축을 계획한다라고 하면은 그 기계식 주차를 설치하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주차장 뒤쪽으로 이제 조경 면적 확보, 예, 그러니까 사실 큰 식재들을 조금 다 옥상에다가 많이 배치를 했어요.
아, 요쪽이에요. 네네. 음, 음.
아무래도 이제 건물 사이에 있는 공간이다 보니까 식재가 좀 자라기 좋은 환경은 아니어서, 네, 네.
네네. 아, 그쵸, 그쵸. 햇빛도 좀 들어오기 그렇고. 준공업 지역에, 성수동 준공업 지역에 신축된 사례를 좀 왔는데, 저희가 기존에 4, 5층짜리 건물 봤던 거랑은 완전 좀 스케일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건물도 훨씬 더 커 보이고 대지 65평으로도 진짜 용도 지역이 높아서 이렇게 건물이 또 크게 보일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3종 같은 경우에는 용적률이 250%잖아요. 근데 이제 준공업지는 거의 400%니까 그 땅의 활용도가 되게 높거든요. 그래서 요거처럼 준공업 지역에 이렇게 좀 되게 멋지게 지은 사례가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참고하셔가지고 이렇게 준공업 지역에 투자하신다고 했을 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